찍어줄게.
명함이
유나예요.
타코야키 먹으러 왔어요.
맛있어. 음, 딜리셔스. 진짜 제 거 보셨잖아요.
왜 저렇게 말해요?
제 거 보셨잖아요.
정말 분위기가 너무너무 멋있어요. 당연히 언니 자체가 멋있어서 나오는 분위기지만 굉장히 언니 색깔을 잘 담아낸 느낌?
극찬이다.
근데 내가 처음 봤을 때 시안이랑
응.
언니가 추는 느낌이랑 되게 달라. 시안은 약간 조금 더 째릿하고 약간 뭔가 앙칼진 느낌인데 언니는 훨씬 더 여유가 조금 더 있는 느낌? 그것보다는.
채령씨, 제 영상 보셨잖아요.
네? 너무 멋있어. 내가 시안도 봤잖아.
응.
너랑 너무 잘 어울리고.
하이겠다.
이거 수충 카메라인데 찍고 있어?
어, 뭐야?
메이킹 퀸이니까.
음.